부산에서 시작됐습니다. 아이티 기술을 이용해 비대면으로 이용할 수 있는 데다 환승도 가능해서 새로운 친환경 관광교통 모델로 성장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김성기 기자입니다.
부산을 찾은 이십 대 여행객이 초소형 전기차 트위지를 빌려 관광에 나섭니다. 스마트폰으로 차량 예약은 물론 열쇠 없이 차 시동까지 걸 수 있습니다. Car Connected 기술이 적용된 비대면 방식입니다. 한 번 충전하면 반나절 이상 운행이 가능해 연료비도 들지 않습니다. 소형 자동차 렌트 비용과 비교하면 삼만 원 가까이 저렴합니다.
보다 이렇게 작은 차로 구석구석 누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친환경적이라서 좀 부담이 덜하고 연료비도 없어서 어, 엠지 세대가 가장 편안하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.
충전과 주차가 가능한 환승존이 곳곳에 만들어지면 원하는 곳에서 차량 반납도 가능해집니다. 이 같은 차량 공유 서비스는 현재 동부산권에서 시범 실시 중이지만 앞으로는 서부산과 원도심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. 특히 넓은 면적의 대중교통이 불편한 동부산 관광단지에서 활용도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서비스는 부산의 한 스타트 기업과 르노 삼성차가 힘을 합쳐 탄생했습니다. 권역별 서비스 제공으로 외부 차량을 최대한 억제해 친환경적입니다.
렌트카에 비해서 관광지, 관광지에 차량이 새롭게 증가되어서 유입되지가 않고요. 그야말로 이제 관광지의 ecotourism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
이미 유럽과 동남아에서는 소형 전기차가 지역 관광교통수단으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. 부산시는 오는 십삼 일 르노 삼성차와 함께 친환경 투어 프로젝트 출범식을 가질 예정입니다. 케이엔엔 김성기입니다.
오늘 새벽